자, 혜화여고 이 학년 거 십구 년 구월, 십구 년 구월 사십 번. 음, 십구 년 구월의 마지막 거 사십 번 한번 볼게요. 소재 재밌죠? 귀여운 공격성. 어, 그쵸? 이게 뭐냐면요. 우리 왜 너무 귀여운 거 보면 막 깨물고 싶고 막 그런 느낌 알죠? 어, 그걸 귀여운 공격성이라고 하는 거야. 아니, 너무 귀여우면 어루만져줘야 되는데 그걸 막 깨물고 싶고 막 이러잖아. 오히려 막, 막 너무 만지고 싶고 막 이런 게 이제 공격성인 거야. 어. 그럼 가볼게. 자, 어, as we see an adorable creature. 우리가 볼 때 adorable, 사랑스러운, 아주 예쁜, 엄청 예쁜 생명체를 볼 때 우리는요 must fight, 싸워야만 돼. 갑자기 누구랑 싸워요? Overwhelming, 압도적인, 압도를 시키는, 압도란 감정을 주는 urge, 충동과 싸워야 돼요. 음. 자, urge란 단어가 동사로는 재촉하다, 촉구하다 이런 뜻이 돼요. 음. 그리고 명사로는 방금처럼 충동, 욕구 이런 뜻이 있어. 음. 자, 우리는 압도적인 충동과 싸워야 돼. 무슨 충동? To squeeze that cuteness. 그 귀여움을 squeeze, 짜내고 싶은 충동. 되게 잔인하죠. 자세히 설명하면. 짜내고 싶은 거야. 아까 얘기했잖아. 너무 막 만지고 싶은 거야. 근데 이게 그냥 막 만지는 것도 아니고 너무, 너무 막, 막 마구 마구 만지고 싶은 그런 느낌. 응. 그거랑 싸워야 돼. To pinch it. 꼬집는다든지. Cuddle it. 껴안는다든지. Cuddle 껴안다. 아마도 심지어 그걸 물어버린다든지. 어, 이런 충동인 거죠. 아니? 이건 완벽하게 보통의 심리학적 틱 증세입니다. 우리 틱이라고 하죠. 그 틱, 그 약간 장애 있는 것도 있고 여기서 틱은 그냥 증상, 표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게 뭐냐면 그리고 oxymoron, 음, 이건 밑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그죠. 모순어법. 음. 모순어법이에요. Cute aggression, 그죠? 귀여운 공격성. 아까 읽었던 귀여운 공격성이라고 불리는 모순어법인 거야. 그죠? 너무 귀여워서 공격하고 싶어. 웃기지? And 그리고 비록 뭐일지라도 그러냐면 이게 sound cruel, cruel, 잔인한. 잔인하게 들릴지라도요. 그것은 관한 건 아니야. 어떤 해를 유발하는 것에 관한 건 not at all, 전혀 아니긴 해. 음. 저 아이 애, 애기나 뭐 이런 동물 귀엽다고 정말 진짜 막, 막 깨물어 죽이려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서 얘들아, at all의 간단한 역할은 부정어 강조입니다.
없어도 상관없어요. 강조의 표현이니까. 중학교 때 not at all에서 외운 적 있을 거잖아요. 어, 전혀 아니. 그지? 근데 전혀 아니나 아니나 아니까 똑같은 말이잖아. 그지? 부정어 강조야. 자, 그럼 계속 어, 사실은요. 이상하게도 충분히, 아니, 화살표 방향이 잘못됐네. 충분히 이상하게도요. 이 compulsion, 충동은요. compulsion도 충동. 이 충동은요. 실제로 make us more caring. 우리를 더 caring, 돌보게 만든대요. 빈칸. 음. <clears throat> 그죠? 귀여운 공격성이지만 사실 이게 돌보게 만드는 거야. 그죠? 무슨 얘기냐? The first study, 첫 연구가 있었어. 이걸 연구해봤어. 누가? 또. 음. 어? 자, 연구를 했어. 어, to look at cute aggression in human brain. 인간 뇌 안에서, 인간의 뇌 안에서 그 귀여운 공격성을 바라보고자 하는 첫 연구가 드러냈어요. 뭘 드러냈니? This is, 이것은 이 귀여운 공격성이라는 건 복잡한 신경학적 반응인 거다. 뇌의 다양한 부분을 involving, 포함하고 있다. 그죠? 간단한 건 아니네요. 그럼 연구원들은 propose, 제안합니다. 나타냅니다. 뭘? 귀여운 공격성은 우리를 멈추게 합니다. 뭐로부터? From becoming so emotionally overloaded. Overload가 시, 짐을 싣다 이거거든요. Overload, 과부하 걸리게 하다 이런 거야. 짐을 너무 많이 싣는 거니까. 우리가 너무 감정적으로 과부하 되는 걸 되는 걸 막아줘요. 그죠? 너무 과부하 걸려서 우리가 look after things, 그것들을 돌볼 수 없는 걸 막아줘요. 어떤 것들? Super cute한 것들. 되니? 자, 문장 구조가 나름 복잡했습니다. 어때, 어땠냐면 일단 stop 목적어 from ing. 이거 우리 몇 번 정리했었죠? 목적어가 ing 못하게 하다. 기억나니? 그리고 그 다음에 so that 구문이었어요. 너무 뭐뭐해서 that절하다. 근데 그 안에 또 관계사절이 하나 더 들어가 있었던 거야. 구조상 좀 복잡했어요. 해석 한 번만 더 할게. 자, 이 귀여운 공격성이라는 건, 귀여운 공격성이라는 건, 어, 우리가 감정적으로 너무 과부하돼서요. 엄청 귀여운 걸 돌볼 수 없게 되는 걸 막아줘요.
좀 도움 되셨나요? 어. 그러니까 너무 귀여운 걸 봤잖아. 근데 이걸 진짜 공격해버리면 안 되잖아. 그치? 그럼, 그럼 돌볼 수 없게 되니까. 그죠? 그렇게 돼, 그 정도로 너무 감정적으로 과부하되는 걸 막아주는 게 이 귀여운 공격성인 거야. 그것이 됐니? 어. 그래서 그 마무리, 이 cute aggression은요. 아마 serve as. 자, serve as 줄 한번 끌게요. serve는 제공하다, 봉사하다 이런 뜻인데요. serve as가 되면요. 이 as로서의 역할을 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주로 돼요. 음, as로서의 역할을 한다. 그럼 뭐로서의 역할을 한다? Tempering mechanism. 음. Temper란 단어가 명사로는 기질, 성질, 성격 이런 뜻이거든요. 성격을 조절해주는, 어, 완화시켜주는 메커니즘. 제가 해석 어떻게 하자 그랬어요? 시스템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체계, 체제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우리를 완화시켜주는 체제로서, 체계로서의 역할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 완화시키는 체제가요, 허락해주는 거지. 우리가 기능하고 실제로는 take care of something, 뭔가를 오히려 돌보도록. 그러니까 아까 caring 제가 빈칸 쳤던 거예요. 근데 어떤 걸 돌볼까요? 우리가 아마 처음에는 인식한 거. 압도적으로 과도하게 cute하다고 귀엽다고 인식한 걸 이제 돌볼 수 있게 해주는 거야. 괜찮습니까? 라고 뭐 이 이 사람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됐어요. 음. 뭐 사람 이름 알아내는 건 그렇게 안 중요하죠. 그러니까 귀여운 경, 결국 결론적으로 뭡니까? 귀여운 공격성이라는 건 오히려 그것, 그것을 잘 돌보기 위해서 발생되는 일종의 방어, 방어라는 건 아니, 그건 아니고 어, 조절 기제다. 음. Tempering mechanism이다. 어, 저것도 빈칸 되려나? Tempering 단어가 좀 까다로운 편이라 이거 빈칸 내면 좀 더 까다롭겠죠, 그러면. 음, 이것도 빈칸 되, 되긴 될 것 같아. 내면, 나, 내면 난이도가 좀 올라가겠죠. Tempering 단어가 어려우니까. 뭐 그대로 안 낼 수도 있지만. 음. 그래서 빈칸하고요, 얘들아. 주제도 당연히 될 텐데 나올 확률 좀 적은 게 요약문 문제였잖아. 요약문 자체가 주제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어, 나올 확률은 좀 적긴 합니다. 그래도 주제는 버리지는 말고 그 다음에 얘들아, 문장 추출도 가능하겠지. 음. 귀여운 공격성인데 갑자기 뭐 공격성에 대한 얘기를 넣어놓는 거야. 인간 심리에서. 그죠? 인간은 공격성이 타고나게 공격성이 있어서 뭐 사회적 관계 안에서 그걸 억누르면서 살아가야 된다. 뭐 이런 거. 필요 없는 내용이죠. 그죠? 그 다음에 어 문장 삽입은 좀 애매하네요. 어, 여기까지 합시다. 됐니?